생명대학 시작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0번째 시간입니다. 잘 배울 수 있도록, 그리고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0번째 시간입니다. 화면 좀 키우겠습니다. 오늘은 질문을 27문, 28문입니다. 27문입니다. 하나님의 섭리란 무엇입니까? 답은 섭리란 하나님의 전능하고 무소부재한 능력인데, 이것으로 하나님께서는 마치 자신의 손으로 하시듯이 하늘과 땅과 모든 피조물을 여전히 보존하시고 다스리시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잎새와 풀, 비와 가뭄, 풍년과 흉년, 먹을 것과 마실 것, 건강과 질병, 부와 가난 등 만사가 우연한 것이 아니라 그분의 부성적인 손에 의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27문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한 것입니다. 28문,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에 대한 지식으로부터 우리는 어떤 유익을 얻습니까? 창조와 구원에 대한 지식.
답은 우리가 모든 역경 속에서 인내해야 하고 형통할 때 감사해야 하며 또한 장래일에 대해서도 우리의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요 아버지이심에 대한 선한 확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인데, 이 확신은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피조물 역시 그분의 손안에 있으므로 그분의 뜻이 아니면 움직일 수도 활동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위의 질문들에 대한 답을 읽으시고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좀 빨리 이제 답을 읽었기 때문에 생각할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그렇게 생각이 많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미리 이제 이런 것을 읽었다면 꼼꼼하게 읽은 상태에서는 이제 생각들이 좀 많이 있겠죠. 일단 설명을 하고 다시 한번 27문, 28문 질문과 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질문들은 하나님의 섭리와 작정에 관련된 것들이죠. 이 작정과 섭리에 대해서는 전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이미 섭리 부분은 전 시간에 배운 것을 반복하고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7문은 섭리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물어봤기 때문에 섭리에 대해서 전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것을 다시 한번 반복하고 조금의 보충을 하겠습니다. 섭리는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피조물을 보존하시고 보존하신다. 그죠? 그리고 세상에 발생하는 모든 사건 속에서 활동하시며 활동하신다. 만물을 정해진 목적에 맞도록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역. 이렇게 보존, 활동, 하나님의 사역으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제 한마디로 한다면 작정은 하나님의 계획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그 작정하심에 대해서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사역이다. 섭리라는 것은 그 작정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일하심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섭리의 요소로 존재에 관계된 것으로는 보존. 그래서 섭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그 요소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보존이 들어가죠. 작정하신 것을 그 존재적인 부분에 있어서 보존하신다라는 거죠. 작정과 관련해서. 또 활동에 관한 것으로서 협력. 하나님께서는 이제 협력하신다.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그 작정함에 따라서 움직이죠. 그 활동을 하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협력하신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인간 같은 경우는 자유의지를 주셨잖아요. 그 아담에게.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의지를 잘 사용하도록 또 작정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계획하신 것들을 잘 이룰 수 있도록 이제 협력하셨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만물의 목적에 관한 것으로서는 통치, 그 목적대로 되도록 통치를 하시는 것이죠. 이 보존을 좀 더 살펴보면, 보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들과 더불어 그가 그것들에게 부여하신 특성과 능력들을 함께 유지하시는 하나님의 계속적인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이 특성과 능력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유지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사역하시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협력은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피조물과 협력하시며 피조물로 하여금 그들이 해야 할 일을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각 목적에 따라서 새들이 공중을 날고 그들이 먹이를 또 먹고 이런 과정에서 어떤 일정한 일을 하는 거죠. 예를 들자면 참새 같은 경우 곡식도 물론 먹지만 해로운 그 곤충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잡아먹음으로써 자연을 또 경작을 잘 되게 해주는 부분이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사역이십니다. 통치는 하나님께서 만물을 그들의 존재하는 목적에 맞도록 다스리시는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계속적인 활동입니다.
섭리의 종류, 요소는 그렇고요. 섭리의 종류를 보면 대상에 의한 구분으로 나눌 수 있고 또 방법에 의한 구분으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는데, 대상에 의한 구분으로서는 일반 섭리가 있습니다. 일반 섭리. 그리고 이제 특별 섭리가 있겠죠. 일반 섭리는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 전체를 관리하시는 것을 뜻하며 일반적으로 모든 것을 관리하신다는 거죠. 특별 섭리란 하나님께서 우주의 어떤 특수 분야에 대한 돌보심으로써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돌보심이 중심입니다. 특별히 이제 돌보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들을 구원시키는 그 것에 있어서 특별히 돌보신다, 인도하시고 이런 걸 말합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께서 돌보시죠. 그게 이제 일반 섭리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방법에 의한 구분으로 통상섭리가 있고 비상섭리가 있는데, 통상섭리라는 것은 물질 세계에서 자연 법칙을 따라, 우리가 자연 법칙으로 알고 있는 그 법칙에 따라 정신 세계에서 그들의 마음의 특성과 법칙을 따라, 그러니까 마음이 있고 우리 이제 그 마음에 대한 특성 또 어떤 원칙이 있잖아요. 법칙이. 그것에 따라서 행하시는 섭리, 이게 통상섭리입니다. 근데 비상섭리라는 것은, 비상섭리는 피조물 자체가 되지 않고 그들의 작용이나 활동 없이 제1원인, 하나님이 직접 역사하시는 거죠. 제1원인, 간섭 없이 직접 역사하시어서 이루어진 결과입니다. 전 시간에 이제 여호수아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태양을 멈춘 사건이 있었죠. 그와 같은 것은 일반적인 자연의 법칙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신 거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섭리를 조금 보충하면요. 섭리는 여호와의 이레, 여호와 이레가 있죠.
모세가 이삭을 번제로 바칠 때 여호와께서 미리 예비하신 양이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여호와 이레인데, 이 창세기 22장 14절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이 섭리라는 그것은 섭리의 하나님은 현재와 미래에 공급하시는 분임을 뜻합니다. 과거에도 이미 공급하셨고 과거까지 포함해야죠. 현재, 미래, 과거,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것의 공급자가 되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의 전능성과 전지성, 전지전능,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이 섭리가 가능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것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작정은 계획을 말하고요. 또 작정이라는 것은 전 시간에 살펴봤듯이 계획 또 목적 이런 그 의미가 있는데, 우리가 쉽게 받아들일 때는 계획이라고 하면 좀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하나님의 섭리는 사람이 태어나는 것과 죽는 것, 이게 섭리라는 거죠. 우리가 뭐 태어날 때 그 시기를 정하고 태어납니까? 하나님께서 그때 태어나게끔 하시는 거잖아요. 부자가 되거나 가난하게 되는 것, 건강하거나 병드는 것, 전쟁이나 평화에 미치게 됩니다. 이 섭리는 심지어 사람들의 자발적인 행동에도 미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입장에서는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이 사실 하나님의 세계에서는 섭리로 우리가 이해한다는 것이죠. 우연이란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또 보존하시고 또 협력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섭리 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적극적으로 개입하셨다, 또 이건 아닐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병들었다, 여기서 병이라는 것이 나오는데 사실 병 같은 경우는 내가 관리를 못해서 생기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건강을 관리를 못해서. 또 이제 부하거나 가난한 거, 이것도 일정 부분 우리가 게으르면 가난해질 수밖에 없어요. 노력하면 어느 정도의 부를 가질 수 있다. 물론 구조적인 부분은 또 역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노력해도 안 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죠. 구조적인 것에 들어가면. 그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에 들어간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창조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확실한 지식을 가짐으로 얻는 유익은 믿음이 강화된다는 것입니다. 28문에서 그 창조 또 구원에 대한 지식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면 어떤 유익을 얻습니까? 라고 이제 질문을 했는데, 창조를 우리가 알고 또 하나님께서 구원, 우리를 구원시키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 섭리 안에서 구원시키는 거잖아요. 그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지식을 갖고 있다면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구원시키신다, 이걸 알고 있다면 우리는 믿음이 강화되겠죠. 우리가 믿음 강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알고 있으면 우리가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보존하시며 그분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게 될 때 우리는 인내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으며 신뢰할 수 있습니다. 통치를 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작정하신 것에 대해서 그 하나님의 섭리로 통치하시고 보존하시고, 또 하나의 요소는 이제 협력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피조물과 함께 협력하시는 거죠. 그분의 뜻이 이루어진다. 그렇게 하시면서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 우리는 인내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시킴을 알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심을 알기 때문에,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분이심을 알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렵고 굉장히 고통의 시간을 통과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상급을 주시고 보상하신다. 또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산다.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산다. 영원히 산다. 그럴 때 감사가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구원시키신다. 이런 지식을, 하나님의 지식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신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게 되겠죠. 나의 영혼을, 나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는 것은 그분이 나를 구원시키시고 살리시기 때문에 그 믿음을 우리는 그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제 27문과 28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 내용들을 조금 더 오늘 배운 것을 통해서 살펴보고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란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 답은 이렇게 했어요. 하이델베르크는 이렇게 답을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전능하고 무소부재한 능력인데, 하나님 능력을 갖고 계시죠. 전능하고 전지.
네, 아까 그 설명에서는 이 섭리가 가능한 이유에 하나님의 전능과 전지를 말했는데, 여기에서는 무소부재한 능력, 이제 이것을 말한 거죠. 사실 전지 전능이 좀 더 이해가 편하긴 해요. 이것으로 하나님께서는 마치 자신의 손으로 하시듯이 하늘과 땅과 모든 피조물을 여전히 보존하시고, 여기 보존이 나오죠. 그리고 다스리신다 나오죠. 협력은 빠져 있는데 사실 협력까지 들어가야지 더 이 섭리를 정확히 표현한 겁니다. 그리하여 잎새와 풀, 비와 가뭄, 풍년과 흉년, 먹을 것과 마실 것, 건강과 질병, 부와 가난 등 만사가 우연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우연한 것이 아니죠. 그분의 부성적, 그러니까 아버지의 손에 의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라는 거죠. 보호해 주신다. 보존하시고 통치하시고 그리고 협력하시고 그 섭리 안에서 우리를 지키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게 되는 것이죠. 27문은 이 섭리를 이렇게 하이델베르크는 설명을 했습니다. 오늘날 이 하이델베르크에 대한 주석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보충 설명을 했는데, 보충 설명이 조금 더 자세하고 조금 더 명쾌하죠. 왜냐하면 신학이 그 하이델베르크 그때보다 더 발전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하이델베르크는 이런 질문과 답을 이렇게 했다는 것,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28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에 대한 지식으로부터 우리는 어떤 유익을 얻습니까? 창조를 알고 구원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다면 우리가 어떤 유익을 얻습니까? 라는 거죠. 오늘날 이 창조론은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진화론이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그 논쟁은 계속적일 겁니다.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고 이 땅이 완전히 새롭게 재창조되어서 새 하늘과 새 땅이 오고 모든 심판이 종결되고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들과 불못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완전히 구별되는 그때까지 아마 계속적일 수 있어요.
끝없는 그 싸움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간이 모든 것을 다 알기는 사실 역부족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이 지식적인 것을 포기할 수는 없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식을 또 탐구에 그런 것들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적으로 탐구하고 연구하고 더 알아가야죠. 하나님의 세계를. 근데 이제 진화론에도 일정 부분 그 나름의 이유가 있고 굉장히 그 과학적인 어떤 것들을 통해서 주장을 해 가죠. 그렇다고 해서 창조의 논리를 깰 수 있는 정도의 치밀함인가 아니라는 거죠. 알 수가 없는 겁니다. 또 창조에 대한 근거들도 많이 있잖아요. 계속적일 거예요. 이 부분은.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과학적인 것을 공부하면서 어떻게 그 진화론이 잘못되었는가에 대한 말을 해가는 것이고 근거를 대는 것이고 그리고 창조에 대한 근거들을 더 밝혀가는 것, 그게 우리의 과제이고 우리가 공부하고 노력해야 될 부분입니다. 구원에 대한 지식. 우리는 구원에 대한 지식을 성경을 통해서, 그래서 이제 특별 계시라고 하죠. 성경이. 일반 계시, 자연을 통해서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는 있어요. 어느 정도 막연하게 하지만 하나님이 계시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구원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명확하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나갈 때 우리는 어떤 유익을 얻게 됩니까? 그것은 우리가 모든 역경 속에서 인내해야 하고 형통할 때 감사해야 하며, 여기에서는 이제 결론 부분 구체적인 사례를 언급하는데, 아까 우리가 살펴봤듯이 창조와 구원을 안다면, 대한 지식을 갖는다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고 우리가 신뢰할 수 있죠. 그 믿음이 강화되는 거죠. 믿음이 강화된다. 그게 유익이다라는 거죠. 그 믿음이 강화되기 때문에 우리는 역경에서도 인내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구원시킴을 믿기 때문에. 형통할 때 감사해야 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형통을 주셨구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가 나오는 거죠. 또 장래일에 대해서도 우리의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요 아버지이심에 대한 선한 확신이 있어야 한다는 것.
장래일에 대해서도 우리가 확실하게 확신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심을 작정을 하셨고 또 섭리 속에서 우리를 구원시키기 때문에 이 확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확신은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당연히 끊을 수 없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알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이 작정과 또 섭리 속에서 우리를 구원시키기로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어떤 것도, 어떤 피조물도, 마귀 사탄도 이 피조물에 속합니다. 이 피조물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피조물 역시 그분의 손안에 있으므로 통치를 받는 거죠. 마귀에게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임금으로 그 일정 부분 권세를 주셨어요. 권위를. 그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여전히 통치하시는 거죠. 마귀도. 그분의 뜻이 아니면 움직일 수도 활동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이 27문, 28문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작정과 섭리, 그 중에서 섭리에 대해서 27문에서 28문은 작정과 섭리에 대한 것, 이제 구체적으로는 이제 창조와 구원에 대해서, 그게 작정과 섭리 속에 이 창조, 구원이 다 포괄적입니다. 그 지식을 갖고 있으면 우리는 확신하며 인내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고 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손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이것을 믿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들이 더 믿음이 견고해졌으면 합니다. 오늘 공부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주님의 기도로 오늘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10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음, 음.